이런 관계는 처음이네요. 잠시만요. 자, 웅하고 차가 꺼졌습니다. 웅하고 차가 꺼진 사이에 아무 소리도 안 나요. 웅하고 차 시동 껐는데 지금 차도 지금 안 잠겼거든요. 웅하고 한 번에 웅하고 뭐가 돌아가다가 엔진에 돌아가다가 웅하고 꺼져버렸어요. 지금 보시면은 뭐가 돌아가다가 웅하고 꺼졌는데 이 안에 자체에 보니까 엔진 안을 내부에 쳐보니까 그 비행기에 달려져 있는 그 뭐냐 돌아가는 게 여기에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에어컨이 달려져 있어 가지고 뭐 차를 안에서 보면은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떼면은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하면은 시동이 확 꺼져버리고 브레이크에서 떼버리면 또 시동이 걸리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왜 우웅거렸는지 자세하게 이게 기아차와 현대차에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 돌아가는 폐가 이제 돌아가면서 막 시동 꺼트려 버리면은 이제 저희 차주분이 엄마인데 차가 막 뭔가 엔진에서 뭔가 돌아가다가 확 꺼져버리는 거. 시동 껐는데도 뭐가 왕 돌아가다가 꺼져버리는 거. 이거는 말도 안 되죠. 차가 가만히 서 있는데도 차가 뭔가 엔진에 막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막 뭐 엔진에 뭐 붙어가지고 날개 같은 거 붙어 뭐 왕 돌아가다가 꺼져버리는 거. 그거는 지금 에어컨 때문에 에어컨이 지금 장착이 돼 있는 건데 앞에 그 의자하고 조수석 의자하고 운전석 의자하고 그 다음에 그 밑에 그 뒤에 쪽에 에어컨이 또 달려져 있어서 그게 돌아가면서 시동이 껐는데도 그게 돌아가면서 서서히 멈추면서 이제 안 돌아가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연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지금 2019년 지금 5월에 출시했습니다. 4월 달에 출시를 했는데, 저희가 이 차를 한 몇 년 안 탔어요. 뽑은 뒤에 서야 타고 다녔거든요. 그 당시에 화요일 날 번호판이 나왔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도 그때 나왔습니다. 지금 장애인 딱지를 붙였고요. 일반 차종이죠. 타이어, 기아 타이어를 지금 하고 있는 조치 방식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동영상에 달리는 거북이 분이 하나 찍어드리더라고요. 그분이 달리는 거북이 분이 현재 기아차와 현대차를 아끼듯이 타고 다니는 분이 있더라고요. 자, 지금 스포티지 신형입니다. 가까이 가면 아기가 타고 있어 라는 딱지가, 붙임 딱지가 써 있고요. 브레이크 등, 그 다음 이런 거 센서 등 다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에는요, 안에는 지금 안 보여요. 썬팅이 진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밖에서는 안 보이고 안에서만, 내부에서만 보입니다. 이거를 동영상을 찍어서 저는 유튜브에다가 올리기 때문에 뭐 장식은 없습니다. 문은 지금 안 잠겨져 있고요. 예, 안 잠겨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안 잠겨져 있습니다.
예, 뽑았는지 며칠 안 됐는 차죠. 아주 뜨끈하고 신차적인 차량이고요. 이 차의 몇 인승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9년 5월에 나온 스포티지 신형 W 차량입니다. W 차량이고 이 차량은 타는 의자는 5명 5인승이고요. 트렁크는 1m, 10m 적으로 70, 10m, 20, 28m 정도 트렁크가 길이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때까지 세차적으로는 한 7년 정도에 나온 2017년 모델에서 2017년 모델이 이제 스포티지가 나왔습니다. 2008년식 스포티지가 나왔고요. 그래서 아직 새 차라서 하얀색입니다. 하얀색이고요. 지금 보신 것과 같이 기아 자동차입니다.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레일이 쭉쭉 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번호판이 붙여져 있고, 그 다음에 레일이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쭉 이렇게 되어 있고, 발판은 안 달려져 있는 수정 발판이 아닙니다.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장애인판이 붙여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키, 스마트 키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이 차 많이 봐주시고요. 예, 이거 구입 한자 끌고 다니다가 세차 이걸 보시면은 예, 계속 돌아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죠?